부동산 시장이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불과 며칠 전만 해도 크게 하락했던 단지들이 지금은 하나둘씩 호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흐름, 과거와는 다릅니다. 2021년처럼 전 지역이 같이 오르는 장세가 아닙니다. 지금 부산은 철저한 입지별 양극화가 진행 중입니다. 서울 규제 이후 많은 자금이 부산으로 옮겨왔지만 모든 아파트가 살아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검증된 지역만 선택적으로 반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급 부족이라는 불쏘시개까지 붙었습니다. 지금 부산의 착공 물량은 통계 작성 이후 역대 최저 수준. 공급이 마르자 반등 신호가 가장 먼저 나타난 단지부터 수요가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양극화 장세 속에서도 실거주 수요가 확실히 뒷받침되는 부산의 저평가 핵심 단지 7곳을 정리했습니다. 입지, 실거래가, 하락률, 현재 시세까지 모든 데이터를 기반으로 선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7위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1차 현대홈타운입니다. 2001년 준공된 25년차 구축 아파트로 총 1127세대, 최고 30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3호선 종합운동장역과 3호선, 동해선을 이용 가능한 거제역이 모두 도보권에 있어 트리플 역세권으로 분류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남문초등학교가 있고 여명중, 이사벨고 등 우수학군이 형성돼 있어 교육 환경을 중시하는 수요가 꾸준합니다. 또 홈플러스, 부산의료원, 메가마트, CGV 등 생활 인프라도 풍부하게 갖춰져 있어 실거주 만족도도 높은 단지입니다. 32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7억 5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6억 5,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9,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12.6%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부터 확인됩니다. 20년 넘은 구축 아파트로 시설 노후화와 세대당 주차 부족, 신축 대비 상품성 열위가 가격 조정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향후 리모델링 추진 가능성, 입지의 탄탄함을 고려하면 실거주 목적이든 안정적인 임대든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7위는 거제 1차 현대홈타운입니다. 6위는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 쌍용예가입니다. 2007년 준공된 19년차 아파트로 총 269세대, 최고 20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1호선 명륜역이 도보 5분 거리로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난 역세권 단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주변으로 명륜초등학교, 동래중, 부산중앙여자고 등 우수학군이 밀집해 있어 교육 환경이 좋습니다. 마트, 백화점, 병원, 대형 쇼핑시설 등이 가까워 생활 인프라도 풍부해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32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2년 7억 원이었지만 2025년 12월 5억 3,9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6,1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23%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269세대 규모의 소규모 단지이며 19년차 구축 아파트로 단열이나 방음 등 주거 성능에서는 신축 대비 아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륜역 초역세권에 자리 잡고 있고 우수학군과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뒷받침돼 실수요자의 선호가 확실한 지역입니다. 시세가 충분히 조정된 지금 구간은 입지 대비 매우 매력적인 진입 타이밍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6위는 명륜 쌍용예가입니다. 5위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메가센텀 꿈에그린입니다. 2008년 준공된 18년차 아파트로 총 1564세대, 최고 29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동해선 부산원동역이 도보 15분 거리로 다소 아쉽지만 반여로, 센텀 중앙로 등 주요 도로와 가까워 자차 접근성이 우수한 입지입니다. 주변에 다양한 학군이 가까이 있어 교육 환경이 안정적이고 대형마트, 병원, 공원 등 생활 인프라도 고르게 갖춰져 있어 실거주 만족도도 높은 지역입니다. 무엇보다 이 단지가 주목받는 이유는 센텀이지구 개발 수혜가 기대되는 제2센텀 배후 주거지라는 점입니다. 현재 센텀지구의 인프라가 포화 상태에 이르면서 반여동으로 개발 압력이 확장되고 있어 미래 가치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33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7억 4,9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5억 7,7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7,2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23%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대단지임에도 불구하고 해운대 다른 지역 대비 인지도가 낮고 준신축 대단지 대비 상품성이나 브랜드 경쟁력이 다소 떨어진다는 점이 가격 조정으로 이어진 주요 원인입니다. 하지만 1500세대가 넘는 평지 대단지에 쾌적한 주거 환경과 교육, 교통, 개발 호재까지 갖춘 단지인 만큼 입지 대비 지금 시세는 충분히 저평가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위는 해운대 메가센텀 꿈의 그린입니다.
4위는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LG 메트로시티 1차입니다. 2001년 준공된 25년차 구축 아파트로 총 2637세대, 최고 25층 규모의 초대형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부산 대표 학원가인 남천동과 인접해 교육 수요가 탄탄한 지역입니다. 분포초, 분포중, 분포고 등 우수학군 배정이 가능하며 평지에 위치해 주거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단지 주변의 병원, 대형마트, 시장, 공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지금은 지하철 도보 접근성이 떨어지지만 부산선 신설 예정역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어 장기적으로 교통 여건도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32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8억 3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4억 8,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3억 4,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41.5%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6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25년차 구축으로 시설 노후화와 상품성 한계가 분명하고 대단지 특성상 저가 매물이 시장에 나올 경우 전체 시세에 영향을 주기 쉬운 구조입니다. 하지만 용호동 내에서 보기 드문 평지 대단지에 탄탄한 학군, 생활 인프라, 그리고 향후 리모델링 추진 가능성까지 고려하면 지금 시세는 매우 매력적인 저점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4위는 LG 메트로시티 1차입니다. 3위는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이편한 세상입니다. 2006년 준공된 20년차 구축 아파트로 총 1190세대, 최고 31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동해선 재송역까지 도보 7분 소요되는 역세권에 다양한 버스 노선까지 인근에 분포해 부산 시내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학구는 단지 옆 송수초등학교가 위치해 자녀가 있는 실거주 수요층의 선호가 견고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재송동과 센텀 생활권을 공유하며 대형마트, 병원, 쇼핑시설 등이 가까워 평소 생활 편의성이 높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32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8억 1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5억 9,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1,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26.5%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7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20년차 구축으로 신축 대비 상품성이 떨어지고 저층 비선호 매물 거래가 실거래가를 끌어내렸습니다. 하지만 동해선 역세권의 센텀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입지, 탄탄한 인프라와 교육 환경까지 갖춰 실수요자 선호가 꾸준한 단지입니다. 또 같은 재송동 내 입주 예정인 신축 대단지들과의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 랜드마크 입지로의 재평가 가능성도 높습니다. 시세가 조정된 지금 구간은 입지 대비 매력적인 진입 타이밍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3위는 센텀 이편한 세상입니다.
2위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2019년 준공된 7년차 주상복합 아파트로 총 762세대, 최고 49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3호선과 4호선이 만나는 미남역과 지하로 직접 연결되어 있는 초역세권으로 교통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주거 환경도 양호합니다. 온샘초가 도보 7분 거리에 있어 학군 수요가 꾸준하고 주상복합 특성상 단지 내 상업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로 평가됩니다. 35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8억이었지만 2025년 11월 5억 9,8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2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25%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주상복합 구조 특성상 층간소음이나 통풍, 관리비 등에 대한 부담이 있고 같은 입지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대비 인지도에서 밀리는 점이 시세 조정의 주요 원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더블 역세권 초역세권 입지, 대형 랜드마크 단지, 실거주 인프라까지 고루 갖춘 이 단지는 입지와 상품성 모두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시세가 조정된 지금 구간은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진입 타이밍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2위는 동래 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1위입니다. 1위는 2019년 준공된 7년차 준신축 아파트로 총 1071세대, 최고 30층 규모의 대단지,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바로 연산 더샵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3호선 물만골역이 도보 9분 거리의 역세권인데다 다양한 버스 노선을 갖춰 부산 도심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 초중 고등학교가 주변에 자리 잡아 실거주 수요층이 두터운 지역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튼튼합니다. 이마트, 병원, 양정시장 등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워 일상생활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34평 기준 시세 흐름을 보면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8억 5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6억 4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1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25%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 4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같은 단지 내 저층이나 비선호동, 호수 급매물이 다수 출회된 점이 가격 조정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세대당 주차 대수가 1.09대로 준신축 아파트 치고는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도 시장의 눈높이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생활 편의성과 교통, 학군, 쾌적성까지 균형 있게 갖춘 대규모 브랜드 단지라는 점에서 입지 가치는 여전히 탄탄합니다. 시세가 조정된 지금 구간은 입지 대비 충분히 매력적인 진입 타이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위는 연산 더샵입니다. 오늘은 양극화가 본격화된 부산 아파트 시장 속에서 여전히 저평가된 핵심 단지 7곳을 살펴봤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반등 신호가 나오는 지금 관건은 어디를 언제 매수하느냐입니다. 모두가 눈치만 볼 때 좋은 입지의 저평가 단지를 선점하는 사람이 결국 반등의 기회를 가져갑니다. 여러분이 주목하고 있는 부산 아파트 단지는 어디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